서로가 서로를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것.
思いやってために生きれば。
本当にこうお互い思いやりを持って
幸せを願うことだと。
Nothing threatening that particular state or threatening that even the whole world.
お互いがお互いのことを思いやって。
전쟁이 없는 거죠.
あるいは戦争の恐れもないということ。
전쟁, 분쟁 또는 일체의 갈등이 없는 평온함. 우리는 그것을 평화라 한다. 차이와 다름을 인정하고 소통과 화합을 향해 나아가는 평화. 세계를 평화로 잇기 위해 한마음으로 달렸던 세계인의 그 희망 여정을 따라가 보자. 지난 6월 22일 일본 도쿄 중심가에 자리한 한 호텔. 이곳에서는 한일 양국의 매우 의미 있는 행사가 열렸다. 2015년 피스로드 일본 출정식이 바로 그것이었다. 전 세계 121개국에서 30만 명이 참가한 피스로드는 지구촌의 평화와 한반도의 통일을 염원하며 달리는 평화 대장정. 특히 이날은 한일 양국이 국교 정상화를 이룬 지 50주년이 되는 날이어서 더욱 뜻깊었다.
ピースロード2015の日本での意味は、何といってもやはり日本と韓国は国交正常化をして50周年の記念の年ということです。それで日本での出発式は6月22日、その記念する日に行いました。そして日本全国でこの韓国と日本との友好を増進するという運動、動き、これがとてもこのピースロードで大きくなっていることです。
35년간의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 종지부를 찍은 한반도는 격동과 갈등의 소용돌이 속에서 1965년 마침내 한일 기본 관계 조약을 맺게 된다. 하지만 그간에 쌓인 갈등과 반목은 쉽게 가시지 않고 있는데, 이날 발대식의 숨은 주역인 청년들은 그렇지 않았다. 자전거를 타고 일본 열도를 종주하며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게 될 청년들은 그들만의 발랄함으로 엄숙한 발대식 현장을 흥겹게 만들었다. 이 젊은이들의 참여야말로 그간 한국과 일본 간에 쌓여왔던 깊은 갈등을 해소하고 아시아 및 세계의 평화 의지를 모으는 피스로드 프로젝트에 더없이 소중한 보탬이 될 것이다.
일본 국토 1만 킬로미터를 자전거로 달리는 평화의 릴레이 종주가 그렇게 시작됐다.
いくつか指摘したいと思うんですが、一つはですね、やはり日韓の青年なり、人々がですね、共に自転車に乗るなり、あるいは歩くなり、車に乗るなり、一緒になって行動するという日韓友好親善のために非常に大きな役割というか意義があると思うんですね。もう一つはですね、このピースロードか、あるいはピースバイク等々を通じて、やはり究極的には南北というのは統一しなくちゃいかんという南北統一のメッセージを、それを伝えていくという意味があると思うんですね。
피스로드 2015는 지난 2013년 한일 양국 젊은이들이 자전거를 타고 달린 데서 출발했다. 한반도 평화통일과 DMZ 세계평화공원 실현을 목표로 국토 3,800km를 자전거로 종주한 것이 그 시작이었다. 이듬해 2014년에는 이 행사에 세계 여러 나라에서 적극적인 참여 의사를 밝히며 국제적인 프로젝트로 확대됐다. 한국, 중국, 미국, 이스라엘 등 14개국 대표가 연합팀을 결성해 자전거 페달을 함께 밟았다.
한일 간의 젊은 층이 중심이 되어서 한일 우호 친선이 동북아의 평화 안정에 기여를 하고, 동북아의 평화 안정이 결국은 세계 평화에 기여를 한다. 그런 취지로 문자 그대로 평화의 실크로드라고 할까요?
사실 피스로드 프로젝트의 시작은 35년 전 서울에서 열린 국제과학통일회의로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
If this highway were constructed, the three Asian countries would be linked through the highway, and they would become one. The economic and cultural exchange between them would be so frequent that it would literally enable them to form an Asian common community.
세계인이 한마음이 되어 달리는 평화기원 대행진 피스로드는 문선명 한학자 총재가 지구촌 평화시대를 위해서 제안한 국제평화고속도로에 뿌리를 두고 있다. 이 계획에 의해 한일 해저터널이 착공됐고 북미 대륙과 러시아를 잇는 베링 해협 터널도 추진함으로써 지구촌 평화시대의 기틀을 마련한 것이다.
아프리카의 희망봉으로부터 칠레의 산티아고까지, 영국의 런던에서 미국의 뉴욕까지 전 세계를 순회 질주할 수 있게 될 세계 초고속도로를 연결해줄 World Peace King Bridge and Tunnel을 완성하고 세계를 일일 생활권으로 만들자는 것입니다.
말씀이 실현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그전에 처음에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뭐 설마 그런 일이 <laughs> 있으려고 이렇게 바보처럼 생각했었는데 우리 젊은이들이 세계 젊은이들과 같이 16만 킬로를 자전거를 타고 하는 거 보고 아, 이것은 꿈이 아니다. 현실이다.
2015년 피스로드는 지난 5월 30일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희망봉과 같은 시각 지구 반대편인 칠레 산티아고 그리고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동시에 출발했다. 지난 30여 년간 문 총재가 방문한 전 세계 121개 국가가 참여하여 그의 평화 의지를 실현하고자 하는 약 90일간의 대장정으로 이어진 것이다.
옛날에는 뭐 대한민국, 미국, 중국 다 이렇게 각자 다른 나라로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이게 지구촌이다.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우리나라의 통일을 위해서 저렇게 자전거로라도 같이 뛰어준다는 게 정말 나도 이 지구인으로서 정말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생각.
전 세계의 피스로드 참여자들은 각자의 다양한 방법으로 동참했다. 자전거뿐 아니라 자동차로, 선박으로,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때로는 걸으면서 전쟁의 상처가 있는 곳에서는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종교의 갈등이 있는 곳에서는 화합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평화에 대한 간절한 바람을 알려갔다. 이런 피스로드의 의미 있는 출발에 전 세계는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Desde el Salón de Honor del Palacio Municipal de Santiago de Chile, mandamos un saludo para el Camino de la Paz de las dos Coreas, del norte y del sur.
Bueno, Gina Torres, como diputada nacional, cuarta secretaria de la Cámara de Diputados, quiero realmente apoyar a este hermoso proyecto que están realizando, Camino de Paz.
Peace Road 2015, salir a marchar y pedir la paz.
콜롬비아 국영 중앙TV에서는 피스로드 콜롬비아 보고타 대회와 관련해 천주평화연합과 함께 진행한 내용을 인터뷰에서 보도하기도 했다.
국경선을 철폐하고 더 나아가서 국제 하이웨이 프로젝트를 진행함으로 말미암아 대륙 간의 그런 대륙과 대륙 간의 교량을 통해 가지고 또 철길을 통해 가지고 또 차량을 통해 가지고 또 도보를 통해 가지고 연결함으로 말미암아 이 지구성 전체가 하나의 어떤 그런 대가족 사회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진행을 하게 될 때에 바로 여기에서 평화세계가 실현된다.
평화의 염원만큼이나 뜨거웠던 지난 7월, 피스로드 2015의 일본 첫 출발식 촬영을 위해 홋카이도의 바닷가 마을인 노사프 미사키로 향했다. 일본의 최동단에 위치해 가장 빨리 해가 뜨는 노사프 미사키. 한적한 바닷가 마을의 조용한 아침이 평화를 연결하는 피스로드 참가자들로 들썩거렸다. 이른 아침인데도 피곤한 기색 없이 속속 모여드는 참가자들. 이들은 1만 킬로미터의 일본 열도 종주를 통해 갈등과 반목이 아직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한일 관계를 평화로 연결하자는 강한 메시지를 전할 것이다.
자, 라이더단 화이팅! 2015 Peace Road Movement 프로젝트가 오키나와까지 달려서 그 신념을 크게 드러내기를 기대하고 그 출발이 되는 오늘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 세계 120개국에서 함께 모여서 더군다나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바라는 심정에서 이런 행사를 한다는 것이 생각지 못할 일들이죠.
정말 70년 동안 달리고 달려서 뭘 찾으러 왔는데 그게 사실은 통일을 찾아서 달린 겁니다.
한반도의 통일을 향한 총 1만 킬로미터의 질주가 힘찬 함성과 박수로 여기 일본에서 시작되었다.
今回は3回目の参加なんですけれども、1回目から回を重ねるほど本当に規模も大きくなっているこの行事でありますし、また僕自身も本当に日韓家庭の生まれであり、本当にこの日韓の問題を深刻に考えている自分でありますので、この険悪な中を実際に具体的に解決していくには、この行事が、イベントが本当に具体的な行動になるのだと思って、自分はこのプロジェクトに参加しました。
일본 열도를 질주할 주자들은 각 20, 30km씩 구간별로 나눠 달리게 된다.
電車に乗りますけども大変じゃないですか？
ちょっと大変ですね。はい、でも楽しいですよ。
ピースロードにはどのような動機で参加するようになったんですか？
そうですね、今までまあ2回やってきて、それででもまあいろいろ重なって僕出れなかったんですよ。でも今回こうやって出る機会を与えてもらって、で単純明快な自転車で世界をつなげるっていうことが、まあ、参加したいなっていう純粋な気持ちで参加させてもらいました。
平和とはどのようなことだと思いますか？
笑えば平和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はい。
웃음으로 평화가 올 수 있다는 젊은 청년의 신념 앞에는 솟아오른 언덕도 부딪히는 바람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갈라진 한반도를 하나로 이을 수 있다는 희망이 무더운 일본 열도를 더욱 뜨겁게 달구고 있다. 일본에서의 피스로드는 그렇게 시작되었다. 도사품 미사키 팀의 출발을 뒤로하고 일본의 최북단 와카나이로 향했다. 잔뜩 찌푸린 날씨에도 불구하고 모두들 특별한 손님 맞이에 여념이 없다. 남미와 북미, 사할린을 거쳐 달려온 피스로드 깃발이 이곳 와카나이로 오기 때문이다. 마치 어릴 적 헤어졌던 오래된 동무를 다시 만나는 것처럼 설레이는 마음을 감출 수 없다.
ワクワクしてます。楽しみにしてます。興奮してます。 <laughs> 緊張して、 <laughs> 楽しくお迎えできるように頑張りたいと思います。
今旗をね、迎える一番最初のランナーになりますけど、今覚悟はどうですか？
あ、もう準備バッチリできてます。 <laughs> 全力で走りたいと思います。
사할린, 한때는 소련으로부터, 한때는 일본으로부터 모진 역사의 아픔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곳 사할린. 헤어짐의 고통과 그리움의 슬픔이 마를 날이 없었던 곳 사할린. 그들이 겪었을 슬픔의 시간들을 위로라도 하듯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다. 쏟아지는 빗줄기 속에서 사할린에서 출발한 참가자가 드디어 도착했다.
우리 사할린 동포십니다.
예, 사할린
В принципе, это я пребываю здесь впервые, и за 5,5 часов пребывания в этом пароме для меня это оказалось очень интересно и ответственно. Почему? Потому что в единственном лице я вот пришел сюда передать эту миссию.
슬픈 지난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춥고 외로운 사할린에서 오직 한반도의 통일과 세계 평화를 위해 달려온 피스로드기가 일본의 주자에게 넘겨졌다. 사할린 이주민들의 고통스러운 삶은 다시 기억해내기도 싫은 과거의 역사이지만 이제는 세계 평화를 위한 한마음으로 여기 와카나이에 일본 주자와 함께 서 있다. 와카나이의 첫 주자가 사할린 손님 맞이의 기쁨을 뒤로하고 궂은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은 채 힘차게 출발했다. 평화란 차이와 다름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 그래서 갈등과 오해를 풀고 이해와 협력 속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닐까? 평화를 향한 피스로드의 길 위에서 오랜 갈등과 대립도 따뜻하게 녹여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발견한다. 힘겹게 달려온 여기는 와카나이 소야곶 평화공원. 1983년에 소련의 공격을 받아 추락한 우리나라 비행기에 위령탑이 있는 곳이다.
いや、大変でした。雨も降りましたし、坂もあって大変でした。
네. 오는데 한 1시간 반 걸렸죠? 어땠어요?
あ、そんなかかったんですか。いや、本当に疲れましたけど、チリのサンティアゴからサハリンにとって本当にたくさんの人たちが、つないできてくれたので、その気持ちをつないでここまで来れて本当に良かったです。
네. 힘들었지만은 정말 사할린에서 오신 분이 정말 고생하고 오셨기 때문에 정말 뛰었습니다. <laughs> 그 생각하고. 예.
저 언덕도 많고 이래서 비도 오고.
예. 예. 다른 사람들도 뛰니까 힘들지만 열심히 뛰었습니다. 예. 화이팅!
노사프 미사키와 와카나이에서 각각 출발한 팀은 이곳 삿포로에서 합류한다. 7월 24일 삿포로 중심가의 오모리 공원에서는 쾌청한 날씨 속에 작지만 큰 이벤트가 열렸다. 일본 피스로드 팀이 이날 삿포로 시내 25km를 종주하고 오모리 공원에 들러 평화행진에 참가한 것이다. 기다리던 사람들은 큰 박수로 맞았다. 자전거를 타고 직접 달리지는 않았지만 이들 응원단은 피스로드의 또 다른 참가자나 마찬가지였다.
この行進の意味は、今までこのピースロードにおいて、多くの方たちにこの日韓国交親善や東アジアの安定、そして世界平和実現という3つの内容を掲げてまいりましたけれども、この内容を札幌の市民にですね、多くこの内容を知っていただきたいし、そしてこれからこの内容もですね、さらに続けてですね、多くの方たちにこのですね、意思の疎通と価値の共有のこのパフォーマンスをですね、広げていただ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
세계 평화의 중심에 놓여있는 한국과 일본은 세계를 하나로 묶는 글로벌 통합 프로젝트의 실현을 위해 오늘도 신발끈을 단단히 묶고 길을 나서고 있는 것이다.
もうこの平和運動をもうここの北海道から出発して全世界一つにするために来ました。
この趣旨に感動を覚えたので、一緒に参加してみたかった。平和のことに対して。
本当にこのピースロードとして、本当に平和運動に対して本当に自分たちからもっと盛り上げていきたいなというか、本当に平和の活動に自分たちから責任を持っていきたいなと思って参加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
와카나이와 노사프 미사키 팀은 이곳 삿포로에서 만나 최남단 오키나와를 지나 시모노세키까지 한 달간 1만 킬로미터의 길을 자전거로 달려 대마도를 거쳐 분단된 한반도의 부산항으로 입국하게 된다.
한국하고 일본은 역사적으로 원수 관계이지만 그래도 평화 대 자주 만나고 이해도 해야 하기 위해는 역시 혈통적으로 하나 되는 것은 가장 중요합니다.
평화를 위한 완전한 통일. 물리적인 소통과 더불어 정서적인 소통이 함께 이루어져야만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각국에서 종주를 마친 피스로드 참가팀은 8월 21일 부산을 통해 한국에 들어와 새로운 대장정의 시작을 알렸다. 자동차로 12,000km의 대륙을 횡단한 러시아 팀은 동해로 입항했다.
2015 강원도 출발 화이팅!
이후 강원도 팀과 합류해 서울을 향해 힘차게 페달을 밟았고, 부산으로 온 일본 팀은 부산광역시 팀과 함께 한반도 남쪽 지역 종주를 시작했다. 부산을 출발한 통일팀과 군산에서 출발한 호남팀이 낙동강과 금강을 달려 충주에서 만난 뒤 서울까지 함께 달리는 7일간의 대장정을 시작했다.
We have to know that all over the world people are struggling for make a peace in their country. So I think that through this peace world, we're gonna participate from unify all the world, all country in the round world.
自分の父親が日本人で母親が韓国人なんですけれども、それで日本からつないできたその道を通してつないできたものを韓国にも連結できたらなと思って、はい、参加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
Машинаар Монголд бол одоо мориор, одоо унадаг дугуйгаар бүхэл одоо хэрэгээр явж хүмүүс бие биентэйгээ танилцах асуудал маш чухал. Энэ бол одоо доктор Муны бас л одоо үзэл бодлын их чухал хэсэг байгаа юм.
8월 27일 서울 광화문. 피스로드 대한민국 종주를 마친 참가자들이 밝은 얼굴로 속속 광장에 모였다. 종주 완료를 축하하는 기념식에 참가하기 위해서였다. 한반도 통일과 세계 평화를 염원하며 힘차게 달려온 길. 평화를 향해 힘차게 밟았던 페달은 이제 잠시 쉬어갈 때가 됐다. 2015 피스로드가 우리에게 남긴 것은 90여일의 기간, 종주거리 33,000km, 참여 인원 30만 명이라는 공식적인 기록뿐만은 아니었다.
他の国々の方と一緒に走ることもでき、すごくいい交流の場と、本当に世界平和実現のための大きなプロジェクトに参加できて、本当に感動しています。
We together we are riding as like family, and we feel so much unity in this whole family, big family with riding the bike.
다 같이 함께 뜻을 가지고 하게 되면은 충분히 이룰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나 희망 같은 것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전 세계 121개국이 동참하는 피스로드 대장정을 무사히 완성시켰습니다.
통일과 세계 평화를 향한 이들의 피스로드는 계속될 것이다.